안녕하세요. 내부자 한동화입니다. 오늘은 어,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, 그리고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강의를 들어서도 이해가 잘 되지 않, 않으시는 부분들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해가 왜 안 됐을까요? 어, 두 가지 파트를 분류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우리가 대부분 이 업계에 오랫동안 종사하시다 보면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, 혹은 본인 스스로도 이제 크게 구분짓지 않아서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 처음 강의 들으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들을 잊어버리게 돼요. 왜냐하면 과거에는 많이 해봤는데 이제 뭐 큰 의미가 없다거나, 요즘은 대부분 사업자들이 기본적으로 갖고 계시거나 이렇기 때문에 이제 올챙이적 시절을 잘 생각을 못하는 거죠. 근데 만약 저도 많이 해, 처음에 헷갈렸던 부분이 뭐냐면, 사업 그 임대소득 사업 신고는 두 군데서 해야 돼요. 국세청에도 해야 되고 우리가 시군구에도 해야 돼요. 어, 국세청을 따지자 보면 간단하죠. 홈택스에 그냥 신고를 하면 되긴 되는데, 이게 그 소득에 대한 신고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은 뭐 크게 뭐 안 해도 됐, 됐었는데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는 무조건 면세사업자라 하더라도 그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제 국세청에 해야 되는 신고 부분이고요. 두 번째는 시군구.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업을 한다고 많이 할 경우 사업자 등록을 하잖아요. 그 부분이 바로 우리가 시군구에 하는 부분이에요. 뭐냐면 임대소득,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단기로는 사 년, 장기로는 팔 년 동안 우리가 임대소득을, 어, 놔서 그 기간 동안 임대소득을 영위할 거기 때문에 일정 부분의 어떠한 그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는, 예, 부분이 이 시군구에 하는 사업자 등록입니다. 이 부분만 명확하게 구분하고 사업자 등록을 하셔도 사실상 뭐 헷갈리거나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이걸 한 단어로, 어, 그냥 막연하게 사업자 등록이라는 용어를 써, 쓰기 때문에 뭐 이것이 뭐 한 군데만 해놓고 두 군데 다 효과를 보는 것인지, 아니면 두 군데 다 해야지만 뭐 꼭 반드시 해야 되는 건지, 이천이십 년부터 반드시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것이 국세청에만 해도 되는지 아니면 그 시군구에도 모두 다 동시에 해야 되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시간을 통해서 명확하게 구분 지어 놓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 년부터 소득에 대한 어떠한 양성화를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건 국세청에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. 홈택스를 통해서 간단하게 신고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사업을 영위하고 어떠한 절세 효과나, 그리고 사 년, 팔 년 장기적으로 임대를 놔서 그것에 대한 세제, 세제 효과를 좀 보기 위한 것은 시군구에 하는 사업자 등록입니다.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구분해 놓으시고요. 이 구분해 놓은 사업자 등기를 통해서, 어, 우리가 많은 혜택과 효과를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